그만큼 선수들도 조금씩 수준이 높아지고 템포가 올라갈수록 잘 잡고 잘 주는 게 실력이더라고요. 볼이 왔을 때 한 번 잡고 한 번 더 치면 이 순간 크로스도 못 올라가고 패스도 못 주고 또 압박도 쌓이고, 컨트롤 방법들을 조금 한번 체크해보고 수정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.
아, 왼발잡이시구나.
보통 경기장 안에서 이렇게 볼이 왔을 때 패스 좀 이렇게 해야 돼요. 딱 잘 잡는다는 느낌으로 디딤발이 가만히 있고 수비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볼이 오니까 잘 잡는 형태의 지금 컨트롤들을 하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아까 튕겨 나갔을 때 볼이 조금이라도 길면 내가 튕겨 나갔다라는 느낌이 받기 때문에 쫓아가는 시간도 그렇고 뺏기는 시간이 없고, 이 디딤발을 살짝만 떠주시고 이 디딤발 앞에서 볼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하면 조금 길어도, 볼이 조금 길어도 몸이 같이 반응해서 나갈 수가 있어요. 뒷발이 살짝만 탁 뒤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. 그냥 제자리에서. 네, 그런 느낌으로 이게 볼이 오는 순간 점프를 살짝 뛰면서 앞으로 밀고 나간다는 느낌으로 가슴이 살짝 밑으로 눌린다는 느낌으로. 딱, 오! 그 소리가 딱 좋아요. 딱! 오! 패스 튕겨 나올 때 이렇게 급하게 그냥 오는 순간 동시에 일어나거든요. 이 컨트롤이. 그게 아니라 그냥 앞에 빼놓는 거예요. 미리 앞에서 사실은 안 떠도 방해가 안 돼요. 이렇게만 대놓으면은 동일선상에서 잡으니까, 여기서 잡으니까 바로 패스를 나가기 불편해서 중심이 쏠린 상태로 나갈 때도 있거든요.
오케이.
좀 더 발 앞에서 먼저 꺼내서 만난다. 그래야 이 뒷발이 바로 나와요. 바로 바로 탁. 이 뒷발 바로 바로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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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,
와. <laughs>
호흡하시고. 근데 경기장 가면 이 발이 여기 붙은 상태로 컨트롤하는 경우는 센터백끼리 상대방이 내려섰을 때 볼 주잖아요. 예를 들어 센터백도 이렇게 받고 있어요. 이렇게 압박이 들어왔을 때는 수비 한번 와주세요. 수비 딱 오는 순간에 이렇게 잡아놓으면 내가 한번 이 사람을 대치를 해야 돼요. 1대1을 한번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위험 지역일수록 뺏길 확률도 많고 체력적으로도 컨트롤 할 때도 여기서도 점프를 떠서 이동을 시켜야 내가 수비도 한 번에 베껴나갈 수 있고, 다음 동작도 왔을 때 이렇게 세워놓으면 내가 뭔가를 몸을 쓰고 해야 되는데 이 템포적으로 살짝만 떠주면 바로 이렇게 이동시켜서 또 다음 패스로 나갈 수 있거든요. 멈춘 상태에서는 조금만 길어도 내가 이 발부터 하고 디뎌야 되거든. 근데 떠주면은 바로 나가요. 그래서 튕겨 나오기 때문에 강하게 줬을 때 훈련에서 탕 잡고 한 번 잡고 패스, 한 번 잡고 패스, 잡고 패스, 잡고 패스. 계속 이 템포 안에서 해줘야 볼이 빌드업 됐을 때도 잡고 패스, 잡고 패스. 공격적에서도 볼이 왔을 때 한 번 컨트롤하고 바로 때리면 골키퍼도 내 타이밍을 못 잡고 수비도 내 타이밍에 반응을 못 하는데 툭 치고 하나 둘 셋 넷 나 슈팅 때려 하고 때리면 나이스 터치. 조금 길어도 바로 따라가요. 길어도 바로 따라가. One step 땅. 그렇죠. 땅. 수비가 이제 붙었다 라는 느낌을 받을 때는, 수비가 올 때는 몸을 같이 숙여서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. 여유가 있어. 그러면 하늘로 약간 몸을 세워서.